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전도서 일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눈을 여시고 귀를 여시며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이 말씀을 읽으며 들을 때 심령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지고 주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깨닫기를 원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서 우리의 영이 온전히 하나님만 흠모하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사절 봅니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아멘. 아, 여러분, 깨달음이 축복이죠. 여러분, 그걸 깨닫습니까? 깨달음이 정말 축복인 거. 우리가 개나 돼지나 짐승과 다른 것은 바로 깨닫는 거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는 겁니다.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 듣지 못하는 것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가 온전히 분별하지 못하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길을 가겠습니까? 그러므로 광야가 필요합니다. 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무뎌진 길가 같은 심령들을 다 갈아엎고 돌밭 같고 가시밭 같은 심령들을 다 갈아엎어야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신사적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보내십니다. 그 말씀하실 때 듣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했습니까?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희롱하고 조롱하고 죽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예수님을 훼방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매죠.
전쟁이 일어납니다. 환란이 일어납니다. 그때서야 결국 매를 맞고 깨닫습니다. 이것은 미련한 겁니다. 깨닫는 자는 그 가는 길이 형통하고 그 순종의 길에 복이 있습니다. 외면하는 자들은 짐승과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들으나 깨달으나 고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인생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깨닫는 삶이 왜 복이 있느냐? 헛되게 시간과 세월을 허비하지 않는 거예요. 깨달으면 그 길을 갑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것을 바탕에 두고 이제 우리는 전도서의 말씀들을 들어야 됩니다. 솔로몬이 깨달은 게 있습니다. 오늘 사절 보세요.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여러분, 솔로몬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참으로 이 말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한 세대는 가는 겁니다. 우리가 보지 못했던 사람들의 수많은 업적들이 우리 역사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 지나간 세대입니다. 땅은 영원히 있죠. 그러나 이 땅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계획에 비하면 영원한 거 아닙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곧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얼마나 유한한 존재입니까? 땅에 비교할 때, 저 산에 비교할 때 얼마나 유한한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되었기에 존귀한 존재죠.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한 세대 불과 사십 년, 백 년입니다. 이 세대가 지금까지 수천 년 반복되어 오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영원한 삶이요. 하나님께서 오직 인간들에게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줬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왜 복됩니까? 기회를 얻는 겁니다. 이 짧은 생애 동안 천국을 유업으로 얻는 자들이 복이 있는 겁니다. 영원한 삶에 비하면 찰나와 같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한 세대가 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들, 그것에서 깨달음을 얻으십시오. 세월이 가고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에 대해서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이 땅은 존재하는 모든 세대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이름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자, 빠른 인생이라는 거예요. 빨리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오 절 말씀 보세요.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우리 인생이 하루와 같다는 겁니다. 해의 특징이 뭐예요? 해의 특징이 있죠. 새벽 어둠을 뚫고 나올 때는 그 빛이 얼마나 빛이 납니까? 화려하죠. 아름답죠. 어둠을 뚫고 나오는 우리의 십 대, 이십 대가 이러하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보기만 해도 아름답습니다. 정오의 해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강렬합니까? 이제 이런 삼십 대, 사십 대 되면서 인생이 얼마나 힘이 있습니까? 저도 돌이켜보면 삼십 대의 삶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강렬했습니다. 벌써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빨리 지나갑니다. 속히 지나갑니다. 저녁이면 그 빛이 힘을 잃어버리죠. 인생은 하루와 같습니다. 짧은 생애입니다. 내일을 알 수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귀합니다. 바람이 주는 교훈을 보세요. 육 절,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갈팡질팡하는 거죠. 사방 이리 불다 저리 불다 하죠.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어디서 시작됐는지 결국은 또 돌아간다는 겁니다. 알 수 없습니다. 인생이 이와 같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갈팡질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흔적 없이 사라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로마서 십일 장 삼십 절대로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바람에게서 깨달으십시오. 바람도 그 돌아갈 곳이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영적인 존재들이 어디로 돌아가겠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아는, 깨닫는 자가 복이 있는 겁니다. 자, 강과 바다의 교훈이 있습니다. 강이, 바다가 어떤 교훈을 줍니까? 칠 절 보세요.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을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수많은 강줄기들이 서로 연하여 어디로 흘러가요? 바다로 흘러가죠. 그러나 여러분 채웁니까? 못 채웁니다. 만족하기 없다는 얘기예요. 이 땅에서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인생은 만족이 없습니다.
바다로 들어가서 그것을 메우지 못하듯이 모든 인생의 탐욕을 메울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오직 하나님과 그 은혜로 인하여 만족한 존재인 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가운데 참된 헛되지 않은 삶이 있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수많은 강줄기처럼 수많은 역사를 만들어내지만 결국 그들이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문명 외에는 남은 것이 없죠. 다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면 사라질 것들입니다. 오직 하나님, 하나님의 세대, 이 세대가 가고 다음 세대 오지만 하나님을 믿는 세대는 영원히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 깨달음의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가운데 깨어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아멘.